물이 깨끗해졌죠?
하나도 안 깨끗한데요.
깨끗한데요.
이상한 거 떠있잖아 물 위에.
아, 투명해졌잖아.
투명해지는 건 좋은데 물에 이상한 거 위에 떠있어. 이거 뭐야 이거.
<laughs>
연꽃이야 뭐야 이거. 이끼야?
운터팩 시즌 16.
운터팩 시즌 16 뭡니까?
운터운터 이거 보시죠. 물 흘러가는 거 보시죠. 이거 수정했습니다.
오 뭐야?
<laughs> 야!
오.
완전 예, 1.13으로 제가 올릴까 말까 하다가 결국에는 올렸거든요.
대박인데?
1.13 하면 뭡니까? Aquatic 업데이트죠. 그래서 아쿠아틱의 제일 중요한 물을 일단 제일 먼저 수정을 했었음.
그렇죠. 되게 심해마티케 맞나?
<laughs> 뭐? 오늘 딱 1.13 보기 좋게 그 바다 생물 업데이트 했음. 바다 생물. 물고기, 운고기, 운고기.
그러면 제일 무난한 열대어를 먼저 보겠습니다.
예.
뭐야?
예.
뭐야 넌? <laughs> 아니 이건 뭐야 이거.
<laughs>
이건 썩은 운터고 이거는 오렌지 운터고 뭐야 이거.
병든 운터 같아.
아니 근데 이 검은색은 뭐한테 먹힌 거 같잖아.
운터 다 병들었어. 예.
독 퍼진 거 아니야 독?
<laughs>
자, 그 다음에 대구입니다. 열대어보다 낫다.
무난하죠?
열대어보다 낫다. 대구 아닌데 이거?
어? 대구랑 연어는 무난할 거임.
비슷하게 생겼나?
둘 다 비슷하게 생겼죠. <laughs> 근데 이제 이거 있잖아요.
연어는 뭔가,
<laughs> 밖에 나와서 보면은 예! <laughs> 야! <laughs> 야, 너무 징그럽고. <laughs>
아니 물고기는 물에 있어야지.
아, 운터가 파닥파닥거리는 거잖아 지금. 파닥파닥거리지 마시죠.
자, 그 다음 복어입니다. 복어. 복어가 생겼다.
예?
색깔만 다른 것 같아. 색깔만 다르고.
그런 거 같죠? <laughs>
<laughs> 운터 됐는데?
예! <laughs> 자, 이게 기본 형태의 복어고요. 이게 1단계 진화한 복어. 이게 마지막. <laughs>
아, 나 제발 부탁이 있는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돌고래거든요?
예. 예. 귀엽잖아!
이거?
예?
그럼 마음에 안 드는데요?
아, 귀엽잖아, 돌고래. 아이, 돌고래 귀엽잖아.
아, 뭐야 이거. 아니. 아 그래, 돌고래는 귀엽다.
아, 돌고래 귀엽잖아.
괜찮네, 괜찮네.
돌고래 무난해. 예, 거북이 하나 남았거든요.
네?
일단 업데이트 한 거는.
거북이는 조금만 바뀌어도 운터 같은데 그냥. 거북이는 원래 처음부터 초록색이어가지고.
<laughs>
한번 볼게요. 이 등에 달고 있는 거 뭐야 이거?
이 등에 뭐야 이거?
야! 상추인데요.
아니 이거 등이 벗겨진 것 같잖아 이거.
<laughs> 아니, 상추잖아. 등에 상추 달고 있구만.
아니 <laughs> 모습 그 운터가 수영하고 있는 모습 같아.
<laughs>
이 발에 손에 머리에 다 있잖아. 이거 운터가 수영하는 거네. 이거 등에 좀 가죽이 이렇게 벗겨진 것 같은 이게 피부 타가지고 이거 이렇게 좀 아픈 거잖아.
아니에요.
이거 아파요.
아니야, 상추 위에 올려놓은 거야.
얘를 빨리 죽이시죠. 너무 불쌍해 보여. 이거만큼 퀄리티 있는 거 없었다.
<laughs>
야, 이제 물하고 용암하고 구별할 수가 있네. 실제 운터팩에서는 용암하고 운터하고 구별을 못했는데. 저요? 용암이 뭐 이래?